사비라 그러죠. 이 후렴 전까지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그럼 네, 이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이라고 알고 있고 시도 한번 해볼까요? 우리 네, 해보겠습니다. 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 잘 있었냔 인사가 무색할 만큼 괜한 우려였는지 서먹한 내가 되려 어색했을까. 어제 나의 전화를 받고서 밤새 한숨도 못 자 엉망이라며 수줍게 웃는 얼굴 어쩌면 이렇게도 그대로일까. 그땐 우린 너무 어렸었다며 지난 얘기들로 웃음 짓다가 아직 혼자라는 너의 그 말에 문득 나도 몰래 눈물 맞나? 네, 가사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눈물인지 가슴이 시련지 이게 가사를 급하게 핸드폰으로 보내줬는데 잠금 설정이 돼 있어가지고 <laughs> 가사를 볼 수가 없네요. 이게 결정적으로 막 가사 이거 봐야 되는데 이러는데 아니, 가사가 다 틀렸을 수도 있어요 사실. 근데 그러려니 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형님의 노래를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. 제가 참 좋아하는 곡이고요. 1번 트랙일 거예요. 제가 이 형의 앨범을 들으면 제목을 잘 몰라요. 항상 그 음악만 들어서 CD로 들으니까. 고백이라는 곡이고요. 김동률 형님의 고백을 듣고 오겠습니다.